2025년 11월 20일 뜻깊은 2025년을 승리의 해로 빛내이고 당 제9차 대회를 자랑찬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기 위한 전인민적인 투쟁 열기가 더욱 고조되는 속에 강원도 인민들의 자력의 의지와 무진한 힘의 웅결체인 회양군민발전소가 준공의 시각을 맞이했습니다. 당정책관철의 본보기 도 자력갱생 선구자도의 영예를 간직하고 강원도 인민들은 이천과 문천, 세포와 평강, 고성군민발전소에 이어 회양군민발전소까지 훌륭히 완공함으로써 당 앞에 결의한 6개의 수력발전소 건설을 전부 결석하고 영광의 당대회에 선물로 드렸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뜻깊은 준공식에서 하신 연설에서 도전을 이기며 전변의 역사를 창조한 강원도 인민들의 불굴의 정신력과 한다면 기어이 해내고야만 하는 강인한 기질과 본때를 위대한 강원도 정신이라고 불러주시며 강원도 사람들의 삶과 투쟁을 시대의 절정에 감높이 내세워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위대한 강원도 정신 만세를 온 세상에 소리 높이 불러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온건하게 솟아오른 온재를 부감하시면서 국민 대단결의 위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하시면서 정말 세상 최대의 사랑과 배려를 또다시 안겨주셨습니다.
나날이 변하고 번창할 우리 강원도와 우리 해양군 인민들이 보다 행복할 생활을 축원해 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사랑과 온정 속에 온 나라 인민들이 지금 축하 인사를.
우리들이 이 손으로 쌓은 운재에 꿈만 같이 원수님을 모실 줄은 정말 정말.
험한 산중의 발전소에까지 몸소 찾아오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꿈만 같이 만나 뵈옵고 하늘 같은 사랑과 믿음을 또다시 받아 안은 강원도 인민들.
위대한 정신에는 위대한 시대의 활기찬 모습과 그 세찬 숨결이 비껴 있습니다. 북강저국 건설사의 빛나는 표지를 아로새긴 강원도 인민들의 투쟁정신, 투쟁기풍, 투쟁 본때는 조선노동당의 자존 자립사상의 철저한 구현이고 원대한 리상과 목표 실현으로 용진하는 우리 조국의 기상이며 굴할 줄 모르는 조선사람 특유의 기질과 강인성의 뚜렷한 발현입니다.
강원도 정신은 당중앙의 구상과 의도를 기어이 관철하는 충실성의 정신인 것으로 해서 지금 온 나라 인민을 무한히 격동시키고 있습니다. 당 정책은 무조건 관철해야 된다는 관점, 당 정책을 관철하기 위한 사업은 누가 대신해 주지 않으며 자기가 살아나갈 길은 자신이 개척해야 한다는 입장이 바로 강원도 정신의 핵입니다. 돌이켜보면 2016년 12월 완공된 원산 국민발전소를 찾아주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강원도 인민들이 쌓아올린 원죄를 보시면서 그들의 위훈을 높이 평가하시고 강원도 정신의 창조자들이라는 고귀한 칭호도 안겨주셨습니다. 지난 9년간 강원도의 모습은 몰라보게 변천되었지만 당중앙과 숨결을 같이 나가는 강원도 인민들의 정신세계는 어제도 오늘도 한 번씩이었습니다.
강원도 정신. 지금도 우리 인민은 강원도 정신이 창조되던 역사의 나날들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도들에 비하면 인구도 상대적으로 적고 공업 토대도 약한 강원도에서 원산 군민발전소 건설을 내밀고 있을 때 공사 종영을 여러 차례나 구체적으로 여의하시고 도 자체의 힘과 기술, 자원에 의거한 기념비적 창조물로 일도 세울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대책을 취해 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 그러시고도 원산 군민발전소가 완공된 그날에는 자체의 힘으로 발전소를 기념비적 창조물로 번듯하게 일도 세운 강원도 인민들의 투쟁에 머리가 숙어진다고 북강저국 건설사의 빛나는 장을 아로새긴 강원도 인민들의 위훈은 우리 당 역사와 더불어 길이 전해가야 할 귀중한 제보이라고 높이 평가해 주시며 그들의 투쟁 기풍을 새로운 시대 정신으로 내세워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2016년 12월 10일 산염한 마식령의 연제를 찾으시어 강원도 정신의 탄생을 온 세상에 선포하셨습니다. 그 믿음 그 사랑을 안고 강원도 인민들이 한 사람같이
조건이 제일 불리하고 토대가 미약한 속에서도 자기 힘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일도서는 그 모습이 기특하고 대견하시어 영도자의 뜻을 알고 그를 결사관철하기 위해 악을 탁을 피와 땀을 바치는 것이 못내 고마우시어 강원도가 이룩한 성과라면 더없이 기뻐하고 높이 내세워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2019년 12월 당중앙위원회 제7기 제5차 전원회의를 지도하시면서는 전국의 자력갱생 경쟁을 호소한 강원도가 당정책 관철의 본보기적인 경험들을 계속 창조하면서 앞장서 나가고 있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고, 당중앙은 당정책 관철에서 앞장서 나가고 있는 강원도에 시멘트를 보장해주기로 하였다고, 강원도가 모든 면에서 다른 도들의 본보기가 되고 우리 식대로 자기 힘으로 살아나갈 때 대한 당의 의도를 실현하는 데서 모범을 창조하도록 밀어주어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 이뿐이겠습니까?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물자원이 풍부한 강원도에서 수력발전소 건설을 힘있게 내밀 때 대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고 여러 개의 발전소들을 군민협동작전으로 건설할 때 대한 방향과 방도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9년 전에 벌써 경의하는 원수님께서 원산군민발전소를 찾아오시어 6개 발전소를 건설할 때 대한 과업을 주셨습니다. 예. 그러시고는 발전소 건설에서 제기되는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주시고 믿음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크나큰 배려를 돌려주셨습니다.
정녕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태 같은 사랑과 믿음은 강원도를 자력갱생의 선구자도 기수도의 부름을 더욱 빛내게 하며 강원도 인민들을 당정책 결속안철의 투사들로 위훈의 창조자들로 더욱 기도도마게 한 성장의 자양분이었습니다.
이 강원도 정신은 또한 도전을 이기며 전변의 역사를 창조해 나가는 정신, 한다면 무조건 끝까지 해내는 이런 기질과 본때가 맥박치고 있습니다. 이 강원도에서의 그 발전소 건설 과정은 겪을 수 있는 이런 온갖 고생과 시련뿐 아니라 예측하지 못했던 돌발 위기들도 헤쳐야 했던 간구한 투쟁이었습니다. 하기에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해양군민발전소 준공식장에서 하신 뜻깊은 연설에서 고연히 솟은 언제 밑에도 저 산발들과 연길들에도 무수한 인내와 분투의 자욱들이 깔려있고 순결한 애국의 마음들이 보석처럼 빛을 뿌리고 있다고 생각하니 그 모든 것을 무심히 보고 대할 수가 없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이 도 자체의 힘으로 6개의 발전소들을 동시에 일도 세우는 것은 그 결심부터가 쉽지 않은 용단이었고 그 실천 또한 기적이었습니다.
발전소 건설은 불리한 자연지리적 조건에서 방대한 공사과제를 수행해야 하는 간관 투쟁이기 전에 겹싸이는 난관 속에서 자신을 이겨내야 하는 의지전이었습니다. 수송로는 점점 더 멀어지고 매 전구들은 보다 험한 산중에로 이어졌으며 그 점령을 위한 싸움은 배가 되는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천 군민발전소 건설은 도 자체의 힘으로 첫 콘크리트 원지를 쌓아올리고 10여 개의 수문을 만들어 설치해야 했으며 문천 군민발전소 건설 역시 물길구를 뚫고 강을 횡단하는 철잠관 공사를 처음부터 진행해야 했습니다.
우리 고성군발전소는 공사량이 방대하고 규모가 제일 큰 건설 과제입니다.
원재 쌓기량만 해도 수백만 립방이고 물길굴 길이만 해도 수만 미터 이상인데 더더구나 힘든 공사는 40도가 넘는 날벼랑에 압력 철관로를 운반 설치하는 이 작업이었습니다. 근데 비행기 도움이 없이는 철관로를 설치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산 경사면이 급하고 날씨 조건도 나빴고 겨울철에. 그래서 우리가 이게 자체로 만든 근장기들을 가지고 넉 톤 내지 5톤 되는 이런 철관 토막들을 한 토막 한 토막 끌어올려서 그다음부터는 조립에 들어갔는데,
기초 굴착을 할 당시만 해도 이 발전기 실린들 크기만한 산 언덕이 여기 놓여 있었습니다.
자연의 횡포 또한 인간의 의지를 검증하는 무자비한 시험대였습니다. 무더기 비에 의해 무섭게 불어난 큰 물은 건설 중에 있던 세포와 평강, 해양의 발전소 원재들을 한순간에 쓸어갔습니다. 허나 강원도 인민들은 발전소 건설이 당 앞에 다진 맹약이며 자기의 힘으로 내일을 개척하는 성스러운 투쟁이라는 비상한 자각을 안고 그때로부터 몇 년 안에 그 모든 원재들을 더 든든하게 쌓아올렸습니다. 정녕 강원 땅의 도처에 일도선 발전소 원재들은 하늘이 무너진데도 당중앙의 사상과 권위를 결사억리하고 당과 끝까지 운명을 같이 하려는 강원도 인민들의 드놀지 않는 신념의 장벽, 불굴의 정신력의 장벽인 것입니다.
회양국민발전소는 우리가 건설한 6개 국민발전소 중에서 원재 길이가 제일 긴 발전소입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온건하게 솟아오른 원재를 부감하시면서 국민 대단결의 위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하시면서 강원도에서 자체로 건설한 6개 국민발전소 건설 정령과 앞으로 발전 능력 조성 계획 사업을 요야하시고 수력발전소 건설과 도의 자립적 경제 토대를 강한 데서 나서는 귀중한 가르침도 주셨습니다.
강원도 정신은 모든 부문 모든 단위 모든 지역에서 당 결정에 쪼아박은 하나하나의 조항들을 과연 어떻게 끝까지 집행해야 하는가를 뚜렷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전소 건설의 나날에 발휘된 강원도 인민들의 투쟁 기풍은 첫걸음을 뗄 때도 그 모습이고 만리길을 걸어와도 언제나 한 모습인 견인 불발성을 지니고 당결정 관철에 분투할 때 극복 못할 난관, 점령 못할 목표란 있을 수 없다는 천리를 다시금 실천으로 증명했습니다.
강원도 정신은 또한 이 당대의 고생을 낙으로 삼고 스스로의 분투와 헌신적 노력으로 만대의 번영과 부흥의 토대를 닦아나가는 미래에 대한 열렬한 사랑으로 충만되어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동님께서 가르치신 바와 같이 이 시대와 역사가 이 강원도 발전소들의 새겨될 제명은 미래를 위하여, 후대들을 위하여 바로 이것입니다. 자연을 개조하고 번영하는 사업이야말로 미래를 위한 만년대계의 애국사업입니다. 강원도 인민들이 온갖 고생을 감내하며 이 도처의 발전소들을 일떠세운 것은 결코 오늘의 행복과 문명만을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정말이지 강원도 인민들이 이 강고분투의 피땀이 스며있는 발전소들은 문명과 부흥의 동력을 주기 전에 미래 앞에 바쳐진 우리 시대 인간들의 고결한 헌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주신 가업대로 6개 국민발전소들을 모두 모두 완공하였습니다.
발전소 원재를 이루고 있는 철근과 콘크리트 혼합물의 양은 산출해낼 수 있어도 미래를 위하여 후대들을 위하여 바쳐진 강원도 사람들의 고귀한 피와 땀의 무게를 어찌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정말 9년 세월 우리 강원도 인민들이 6개 국민발전소에 바쳐진 그 피와 땀, 헌신과 수고, 그 노력을 온 세상에 감높이 내세워 주시고 평가해 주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강원도 사람 치고 발전소 건설장들에서 횡포한 자연과 싸워보지 못한 사람이 없을 것이고 그 나날의 가지가지의 사연들과 인연을 맺지 않은 가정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온 강원도 인민들이 격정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의 모습에서 온 나라 인민들이 다시금 새겨안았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이 진정한 애국자들이며 우리 세대가 일도 세우는 창조물 하나하나에 무엇이 비껴야 하는가를. 온 나라 인민은 우리 세대의 고생과 헌신으로 미래를 위한 후대들을 위한 번영과 부흥의 토대를 닦아나가겠다는 강원도 인민들의 고결한 정신과 불굴의 의지를 다시금 뜨겁게 새겨안았습니다.
강원도 인민들의 이러한 투쟁 정신과 혁한 성과는 실로 커다란 의의를 가집니다. 그 어느 지역보다 불리한 조건에서도 당 결정을 신성한 자각과 경건한 의지, 이 가감한 투쟁으로 기어이 관철한 강원도 사람들의 투쟁 기풍은 당대를 어떻게 보여하고 어떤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는가를 실천으로 보여준 시대적 기감이었습니다.
온 나라가 위대한 강원도 정신을 따라 배워 전면적 발전의 활기찬 국면을 고조시켜 나가도록 하려는 것이 위대한 당중앙의 숭고한 의도입니다.
이번에 강원도 인민들이 보여준 투쟁 기풍은 당대회를 어떻게 맞이하고 어떤 노력적 성과로 빛내야 하는가를 실천적 모범으로 보여준 시대적 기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원도 일꾼들과 건설자들이 발휘한 충실성의 정신, 그리고 과감한 투쟁 정신과 기풍을 따라 배기한 열풍이 지금 나를 따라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정신 창조자들처럼 오늘의 하루를 정말 떳떳이 살며 일했는가? 이 물음 앞에 마음이 무거워지곤 합니다.
위대한 시대정신, 강원도 정신. 힘있는 자연의 정복자들, 우리 시대 기적의 주인공들로 자랑 높은 강원도 인민들의 열화 같은 애국 충성과 불굴의 개척 정신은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는 우리 인민의 가슴마다에 자력의 의지와 무진한 힘을 백배해주고 있습니다. 위대한 당중앙의 현명한 영도가 있고 위대한 시대정신으로 미래를 개척하는 영적인 면이 있기에 전면적 국가 부흥회로 향한 우리의 전진 보폭은 날로 더욱 거세차질 것입니다.